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올 한 해 건강하셔야 합니다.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졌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1월 1일 새해 첫날 밤부터 미스트롯4 3회 본방사수하느라 아주 정신이 없었습니다. 화장실 갈 시간도 아까워서 그냥 꾹 참고 봤습니다. 와, 이번 회차는 정말 시작부터 사람 감정을 아주 들었다 놨다 하더라고요. 웃다가 놀랐다가 나중에는 진짜 손바닥에 땀이 쫙 났습니다. 저만 그런 게 아니었나 봅니다. 1월 1일 방송인데도 시청률이 전국 12.6%를 찍고 순간 최고 시청률은 13.3%까지 치솟았다고 합니다. 새해 첫날부터 대한민국 안방이 트로트로 아주 뜨겁게 달아오른 거죠. 사실 요즘 볼만한 프로그램 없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역시 트로트만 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복잡한 설명 다 빼고 저랑 뜨끈한 방바닥에서 귤 까먹으면서 TV 앞에서 수다 떠는 느낌으로 3회 방송 리뷰랑 명장면들 아주 꼼꼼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마스터 예심의 마지막 무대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드디어 본선 전쟁이 시작됐는데요. 이번 본선 1차가 그냥 팀전이 아닙니다. 무려 팀 데스매치입니다. 이긴 팀은 전원 생존하지만 진 팀은 전원 탈락 후보가 되는 아주 잔인한 룰이죠. 게다가 마스터 점수뿐만 아니라 현장에 온 국민대표단 표심까지 잡아야 하니까 보는 사람도 심장이 쫄깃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기 앉아있는 참가자들은 오죽 떨리겠습니까? 그럼 먼저 예심에서 제 마음을 흔들었던 장면들부터 하나씩 천천히 이야기해볼게요. 첫 번째로 저는 직장부 B조의 이윤나 씨 무대가 참 기억에 남습니다. 요가 강사라고 소개됐을 때 솔직히 저는 그냥 유연하신 분인가 보다, 퍼포먼스 보여주러 나오셨나 보다 했거든요. 그런데 노래 시작하자마자 깜짝 놀랐습니다. 장윤정 마스터의 첫사랑을 불렀는데 첫 소절 듣자마자 시선이 딱 고정되더라고요. 박세리 마스터가 미스트롯4에 딱 어울리는 주인공감이라고 극찬을 했는데 그 말이 딱 맞습니다. 요가 강사라 그런지 호흡도 길고 목소리가 사람 마음을 아주 부드럽게 감싸주는데 듣는 내내 마음이 참 편안해졌습니다. 노래라는 게 꼭 고음을 질러야 맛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스며드는 목소리가 진짜 무서운 겁니다. 두 번째는 이분 이야기하면 저 또 울컥할 것 같습니다. 바로 염유리 씨입니다. 비 내리는 고모령을 불렀는데 이건 그냥 노래를 잘한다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박선주 마스터가 이난영 선생님이 환생한 것 같다고 했고 주영훈 마스터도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새로운 창법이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죠. 그런데 방송에서 염유리 씨 사연이 공개됐잖아요. 어머니가 췌장암 4기라서 더 늦기 전에 큰 무대에서 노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다고 하는데 그 사연을 듣고 노래를 들으니까 숨을 못 쉬겠더라고요. 사실 우리 나이 되면 부모님 건강만큼 걱정되는 게 없지 않습니까? 염유리 씨 마음이 오죽했을까 싶어서 더 몰입이 됐습니다. 이게 슬픈 사연을 팔아서가 아니라 그 간절하고 아픈 마음이 목소리에 고스란히 묻어나는 게 들리니까요. 시청자 입장에서는 그냥 같이 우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부디 어머님이 이 방송 보시고 힘내셔서 쾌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장면은 진짜 반칙입니다. 미얀마에서 온 소녀 완이화양 무대 보셨나요?
노래가 유진아님의 모란이었는데 선곡부터가 사람 마음을 후벼 파는 곡이죠. 그런데 완이화양 사연이 너무 기구합니다. 미얀마 내전을 피해서 한국에 왔는데 어머니를 간암으로 떠나보내고 아직 고3인 나이에 두 남동생을 책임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니, 저 어린 나이에 그 무거운 짐을 어떻게 지고 삽니까? 박세리 마스터가 무대 끝나고 오열을 했는데 그게 연출이 아니라 진짜 마음이 무너져서 우는 거라는 게 느껴졌었습니다. 가장이라는 무게가 너무 무거울 것 같았는데 저도 TV 보다가 목이 꽉 막혀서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노래 실력을 떠나서 그 인생의 무게가 담긴 노래는 감히 평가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분위기를 좀 바꿔볼까요? 우리들의 영원한 언니 적우씨입니다. 조용필님의 창밖의 여자를 선곡했는데 역시 레전드는 레전드였습니다. 본인이 팬들에게 슈퍼디바가 아니라 소파디바, 그러니까 소파에 누워서 TV만 본다고 그렇게 불린다면서 농담을 던질 때까지만 해도 참 유쾌하다 싶었는데 무대에 딱 서는 순간 공기가 달라집니다. 나는 가수다 이후 15년 만에 돌아왔다는 그 서사가 깔려 있어서 그런지 서 있는 것만으로도 무게감이 엄청났습니다. 노래 끝나기도 전에 이미 오라트가 터졌죠. 우리 시니어 분들은 이런 무대 보시면 무릎 딱 치시잖아요. 그래, 내가 알던 맛이 이거지, 이게 진짜 가수지 하면서요. 시원시원한 가창력에 TV 스피커가 찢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치열했던 예심이 끝나고 진선미가 발표됐는데요. 진은 이소나, 선은 홍성윤, 미는 길영원 씨가 차지했습니다. 저는 이 결과를 보고 딱 느꼈습니다. 아, 이번 시즌 제작진이랑 마스터들이 작정을 했구나. 진을 차지한 이소나 씨의 그 깊은 정통 트로트 맛, 선 홍성윤 씨의 아이돌 같은 외모에 반전 있는 굵은 목소리, 미 길영원 씨의 신선함까지. 이번 시즌은 정통 트로트도 살리고 새로운 얼굴도 살리고 반전의 재미까지 다 잡겠다는 의도가 아주 확실하게 보였습니다. 여러분은 이 진선미 결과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아주 납득이 가는 결과였습니다. 3회의 진짜 재미는 이제부터였습니다. 바로 본선 1차 장르별 팀 데스매치가 시작됐는데요. 이게 팀끼리 싸워서 진 팀은 전원 탈락 후보가 되는 거라 연습 과정부터 신경전이 장난이 아닙니다. 국악 트로트 장르로 탄장르부 B조와 유소년부가 붙었는데요. 유소년부는 흥아리랑을 불렀고 탄장르부 B조는 아라리를 불렀죠. 결과는 유소년부의 승리였습니다. 와, 요즘 애들 진짜 무섭습니다. 어리다고 봐줄 수준이 아니에요. 옛날에는 애들이 나오면 그냥 귀엽다 하고 봤는데 지금은 아닙니다. 눈빛부터가 프로예요. 팀으로 딱 뭉쳐서 무대를 밀어붙이는데 기특하다가도 어느 순간 소름이 돋더라고요. 우리 어른들이 긴장 좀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결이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록 트로트 대결이었는데 직장부 A1 팀과 대학부가 붙었습니다. 직장부 A1 팀은 들고양이들의 마음 약해서를 불렀고 대학부는 이영화님의 날이 날이 갈수록을 불렀는데요.
저는 솔직히 직장부 A1 무대 보고 와, 이건 직장부가 이겼다 싶었습니다. 고음으로 아주 무대를 찢어놓았거든요. 퍼포먼스도 화려하고 힘이 넘쳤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아십니까? 마스터 점수가 8대8 동점이 나왔습니다. 세상에 팀전에서 동점이라니요. 심사위원들도 의견이 반으로 딱 갈린 겁니다. 결국 현장에 있던 국민대표단 투표로 승패가 갈렸는데 간발의 차이로 대학부가 승리했습니다. 이 장면 보면서 와, 팀전은 진짜 뚜껑 열어봐야 아는구나. 한 끗 차이로 운명이 갈리는구나 싶어서 심장이 아주 쫄깃쫄깃했습니다. 저기서 진 직장부분들 마음이 얼마나 쓰릴까요? 승부의 세계가 참 냉정합니다. 이번 3회 방송을 한 줄로 요약하자면 예심 마지막 무대들로 눈물 쏙 빼놓고 팀 데스매치룰로 심장을 아주 조여버린 회차였습니다. 다음 주는 더 난리가 날 것 같습니다. 현역부 A조랑 타장르부 A조가 붙는다고 합니다. 이건 말 그대로 전통의 강호와 이변의 주인공이 맞붙는 거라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예고편만 봐도 아주 살벌하더라고요. 과연 현역부의 자존심이 지켜질지 아니면 새로운 얼굴들이 반란을 일으킬지 꼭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번 3회 보시면서 가장 많이 우셨던 장면은 언제였나요? 완이화양의 모란이었나요? 아니면 염유리 씨의 사연이었나요? 그것도 아니면 적우 씨의 돌아온 목소리에 울컥하셨나요? 아니면 혹시 다른 참가자 때문에 눈물 흘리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을 울린 주인공을 딱 한 명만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트로트 리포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